예, 스웰 네트워크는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코인으로 특히 이더리움 staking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운영하기 시작했어요. 빗썸 거래소에서는 multi-chain 지원을 도입하여 이더리움과 스웰체인 간의 입출금이 가능해졌답니다. 이런 변화로 인해 거래 비용이 절감되고 사용자들의 접근성이 높아졌어요. 또한 코인베이스에 상장되면서 유동성이 크게 개선되었다는 점도 중요한 흐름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와 함께 상세한 내용 안내해드릴게요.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죠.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매우 커요. 이는 스웰네트워크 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해요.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아요. 현재 스웰네트워크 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이에요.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이에요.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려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려요. 급등 후 대처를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답답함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이에요. 자료 마지막에는 세력들의 펌핑 시간대, 가격대, 매수 매도 지점, 그리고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모두 담겨 있어요. 이 자료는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기반이며 어렵게 얻은 정보지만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드려요. 다만 정보를 악용하는 업자들로 인한 피해를 막고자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더 이상 차트만 보며 답답해하지 마시고 오 초만 투자하여 문자 보내주세요.